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월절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갑자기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취하신 종의 형체와 그리고 이제 가실 십자가의 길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장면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들을 정결케 하실 것을 보여주는 상시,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없었던 베드로의 항의와 거절로 인해서 세족식은 잠시 중단됩니다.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셔서 이 세족을 통해 상징되는 주님의 섬김, 그 십자가의 섬김이 주님과 제자들을 하나로 묶는 끈이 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주님은 다시 옷을 입으시고 앉으셔서 발을 씻으신 것에 대한 설명과 그것을 받은 제자들에 대한 권면을 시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려고 주님은 종의 형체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님께서 가실 십자가의 길과 섬김을 상징한다라고 했죠. 그런데 이제 다시 옷을 입으셨습니다. 종의 형체에서 다시 그들의 선생이요 그들의 주님의 모습으로 돌아가신 겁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십자가의 섬김을 마치신 후에 다시 육체를 입으실 것, 곧 부활하실 것, 그래서 영화롭게 되실 것을 상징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다시 주님께서 다시 옷을 입고 자리에 앉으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라고 물으셨죠. 예수님께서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것은 제자들의 대답을 기대하셨기 때문은 아닙니다.
베드로가 보여준 모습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 이유는 제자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기 위한 의미이기도 하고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에 대해서 더 깊이 인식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시려는 그런 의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제자들을 위해 하신 일의 의미를 설명하시기 위해서 자신이 그들에게 누구인지 인식하게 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선생님, 주님으로 인식했습니다. 주님은 그런 인식이 옳다라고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너희의 선생님이다. 너희의 주님이다. 라고 하신 겁니다. 먼저 예수님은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은 우리가 무언가 배우는 그런 대상이죠. 예수님께 무엇을 그러면 배우겠습니까? 모든 진리를 배웁니다. 예수님만이 만물의 근원과 본질과 가치와 기능과 목적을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인생의 의미와 방향과 종착지를 아시죠. 예수님이 어떻게 그런 모든 것을 아실 수 있느냐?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시고 모든 만물보다 먼저 계시는 분. 그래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만물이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품속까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까지도 완전히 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지식을 가지신 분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또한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내면과 외면을 정확하게 그리고 전부 알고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참된 선생이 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라고 하시는 거죠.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주님으로 인식하는 것 또한 옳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모든 것에 대한 무제한적인 소유권과 통치권을 가지신 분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왕이십니다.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주권이 있으십니다. 라는 고백이죠. 예수님은 만유시며 만유 안에 계시는 분으로 만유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받으사 하늘과 땅의 모든 최고의 권위를 가지신 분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됩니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만유의 주, 만유의 통치자, 만왕의 왕이시며 그래서 주님은 너희가 나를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물론 제자들은 예수님을 선생과 주로 인식하는 것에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었을 것이냐? 아마도 그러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 말이 옳도다라고 하셔서 말의 옳음만, 그 호칭의 옳음만 인정해 주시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제자들이 곧 예수님을 주님과 선생님으로 부르는 것의 의미를 깨닫게 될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부르는 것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하는 것이 옳다고 그러기 위해서 본을 보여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님과 선생님으로 부르는 것이 옳음으로 예수님의 하신 일을 하는 것이 옳다. 그것을 보여주려고, 그러기 위해서 본을 보여주었다라고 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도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처럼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주님과 선생님으로 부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와 선생으로 불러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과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그들도 해야 하는 것, 이 두 사이에는 어떤 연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 걸까? 먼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겁니다. 그러면 너희들끼리 발을 씻어줘라, 이런 의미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발을 씻어주신 이 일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 의미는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섬김이라고 했죠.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도 십자가를 져야 한다. 십자가에서 죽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제자들도 종의 형체를 가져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것에 대하여 주님께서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오늘 요한복음의 표현으로 하면 예수님을 주와 선생으로 부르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 말씀 앞에 서면 궁금한 겁니다. 그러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건 뭔가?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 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거죠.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을 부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내가 유익하게 여겼던 모든 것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 내가 나를 구원하고 나를 지키기 위해 가지려고 애쓰던 것들, 물질과 명예와 지위와 학벌과 이런 모든 것들을 버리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의 표현으로 하자면 사람의 영광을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버릴 수 있습니까? 그런 것들은 너무나도 우리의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삶, 그런 것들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우리의 삶이 크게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것을 버릴 수 있느냐? 그런 것을 버리기 위해서는 나는 나를 구원할 수 없다. 나는 나를 지킬 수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처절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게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때에 비로소 그런 것들이 아무 소용 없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제서야 버릴 수 있습니다. 또한 그래서 주님은 자기 십자가를 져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십자가에 바로 그런 것들을 못 박아야 합니다. 나를 못 박아야 하고 내가 유익하게 여기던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죽고 그런 것들이 사라져야 비로소 주님을 따를 수 있기 때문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따르는 겁니다. 나에게 답이 없고 예수님께만 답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유익하게 여기던 모든 것들이 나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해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거기에 길이 있고 진리가 있으며 생명이 있다는 걸 아니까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한 그래서 예수님을 주와 선생으로 부른다면 예수님의 하신 일을 해라. 서로 발을 씻어 주어라. 서로를 위하여 죽어 주어라. 서로를 위하여 희생해라. 서로를 위하여 섬겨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주와 선생으로 부른다는 것은 나에게는 답이 없고 예수님께만 길진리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존재라면 언제나 겸손할 수밖에 없고 남보다 나를 더 나은 존재라고 여길 수 없으며 그래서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할 수 없고 그래서 관용하고 용서하며 섬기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희가 나를 주와 선생으로 부르는 의미를 제대로 알게 되면 섬기는 자가 되고 사랑하는 자가 될 것이다. 너희도 나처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 의미를 담아서 내가 너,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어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어라가 아니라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 이러시는 겁니다. 그것이 옳은 길이니 훗날 너희가 내, 너희가 나를 주와 선생으로 부르는 의미를 알게 되는 날 그렇게 하여라. 그것이 옳다 하시는 겁니다. 또한 그래서 이어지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주인이시라면, 예수님을 그들이 주와 선생으로 부르고 그렇게 인식한다면 예수님께서 제시해야 하는, 제시하시는 그 길을 가야 하고 그것이 가장 복된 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무언가 잃어버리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을 얻는 가장 복된 길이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와 선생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가르쳐 주시고 그 길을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그 길을 주님이 함께 걸을 테니 너희도 함께 가자 하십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 이것을 믿는 사람이 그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주와 선생으로, 주님으로 선생님으로 부르며 그분을 의지하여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 길이 쉬운 길이 아닌 것처럼 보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와 선생이 되신 예수님께서 자신에게는 그 길이 쉽고 가볍다고 하십니다. 그러니 그 길을 함께 가자고 하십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 우리가 예수님께서 보이신 본을 따라 행할 수 있게 되는 건 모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와 선생이 되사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는 사순절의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